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요거, 네, 원종복랑을 데리고 와봤습니다. 원종복랑. 다육이 이제 처음 키우실 때 방울복랑, 원종복랑 많이 키우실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다육이 처음 키울 때 이 방울복랑 정말 예뻐 보이잖아요. 저도 방울복랑 너무, 네, 좋아했고, 또 정말 많이 키웠었고, 지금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작은 아이도 있지만 이렇게 저는 합식해가지고 크게 키우는 아이도 있고요. 이 방울복랑이 여름에 조금 통풍이 좀 잘 안 되면 잎장이 잘 떨어지는 좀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키우다가 어느 날 갑자기 잎장이 우수수 떨어지는 거 보고 깜짝 놀라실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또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게 사실 방울복랑인 게, 요거는 이제 그 목대 가지에 생장점이 많이 있어서 잎장이 떨어진 곳에서는 또 다시 자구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오히려 시간은 걸리겠지만 좀 더 풍성하게 키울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굉장히 무난하게 크게 무리 없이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는 아이지요. 더군다나 이렇게 좀 하얀 백분이 올려져 있어서 더욱더 좀 매력적인 그런 다육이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 찬바람이 불어도 성장을 하는 다육이이기 때문에 이 겨울철에도 이렇게 예쁘게 자구가 올라와가지고 너무 잘 크고 있어요. <laughs> 너무 잘 크고 있어요. 이제 방울복랑도 많이 키우지만 저는 이제 원종복랑도 키우고 있는데요. 여기 있는 요 아이는 이제 물구멍이 없는 곳에서 요게 지금 네포트가 자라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물구멍이 사실 이게 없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그냥 만들었던 도자기 제품인데 이렇게 컵 모양으로 <laughs> 제가 만들어가지고 가지고 있었던 건데 쓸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다육이를 심게 되었는데 생각보다 물구멍이 없는 곳에서도 굉장히 잘 자라요. 대신에 이제 물 빠짐이 안 되는 곳이기 때문에 물을 아주 조금씩만 주면서 관리를 해주고 있고요. 지금도 이제 얼마 전에 제가 물을 주기는 했는데 여전히 살짝은, 네, 물마름이 좀 보이죠? 그래도 지금은 이제 물을 풍성하게 줄 수 있는 계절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물구멍이 없는 곳에서도 적당한 물로만 다육이를 이렇게 키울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요 아이들은 진짜 너무 못생겼던 아이들인데 이렇게 같이 심어 놓으니까 새로운 자구들도 이렇게 올라오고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요 아이는 제가 외목대로 키우고 있는, 네, 원종복랑입니다. 원종복랑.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런데요, 여러분, 요거 제가 500원 주고 사가지고 와서 키우고 있는 아이예요. 진짜 너무 대박이죠. 요 아이를 제가 이제 500원 주고 사가지고 왔었는데 너무 이게 가운데가 너무 웃자라 가지고 너무 미운 거예요. 이제 농장에서 너무 빠르게 키우려고 하다 보니까 잎장도 너무 길어지고 모양이 그냥 정말 위로만 삐쭉 올라와 있었던 아이를 굉장히 저렴하게 사가지고 왔었던 아이인데, 그래서 제가 위에를 적심을 해 주었거든요. 여기 보시면 적심 자국, 위에 가지를 잘라준 게 보이시죠? 이렇게 가지를 이제 잘라주고 밑에서도 자구들이 여러 번 나왔었는데 제가 다 잘라주었어요. 왜냐면 이렇게 외목대로 키우려고, 장미 허브 같은 거 외목대로 이제 많이 키워서 가지를 키우고 이 위쪽으로만 좀 풍성하게 키우잖아요. 이 방울복랑이나 원종복랑은 풍성하게 키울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워낙 자구들도 잘 나오고 뻗어나가는 이 가지의 생장점에서 새로운 자구들이 잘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외목대로 키워서 풍성하게 만드는 게 가능한 종류입니다. 지금도 굉장히 이 위쪽이 풍성해졌지요. 적심을 하고 나서 이렇게 자구들이 잘 나와줘서 예쁘게 지금 크고 있고요. 요 아이들이 이제 조금 더 가지들이 풍성하게 자라면 이제 잘라줘서 더 많은 자구를 내면 더 동그란 모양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식물에 비해서 이제 다육이는 성장하는 속도가 엄청나게 빠른 편은 아니기 때문에 시간은 조금 걸리겠지만 다육 생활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진짜 멋진 외목대 원종복랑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아주 예쁘게 키우고 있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너무 빠르게 키우면 잎장이 너무 길어져서 사실 예쁘지가 않아요. 잎장이 너무 길어지니까 멋이 없거든요. 그런데 집에서 좀 천천히 키우다 보면 농장에서 가지고 올 때보다 잎장이 너무 길어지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짧은 잎장으로 예쁘게 키울 수 있는 게 또 이 원종 복랑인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키우다가 죽거나 특별히 그런 일이 없는 것 같아요. 냉해를 좀 조심해 주시고 여름 장마철에 많은 물 주시지 않으면서 잘 관리해 주시면 여름도 무난하게 잘 보낼 수가 있고요. 백분이 뽀얗게 올려져 있다는 뜻은 이제 대표적인 또 동형 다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라서 찬바람이 불 때 굉장히 성장을 잘하는 아이이고요. 올 겨울에도 춥긴 추웠지만 실내 베란다는 어느 정도 온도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꾸준하게 성장 속도가 느리긴 해도 새로운 자구들이 올라와서 잘 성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방울복랑이나 원종복랑은 분갈이를 하실 때 다른 다육이들보다 너무 많이 뿌리를 건드시면 조금 몸살앓이를 할 수 있는 다육이이기 때문에 분갈이 하실 때 너무 많이 흙 털지 마시고 또 뿌리도 너무 많이 깨끗하게 털지 마시고 한 3분의 1 정도는 남겨놓으신 다음에 분갈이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여름 장마철에는 습기에 좀 약할 수가 있으니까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만 놔두시면 뭐 아주 무난하게 잘 큽니다. 저는 방울복랑 키우면서 사실 냉해로 제가 이제 보냈던 아이는 있었지만 크게 뭐 무름이 온다거나 병이 와서 보낸 아이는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 좀 키우기가 좀 무난한 아이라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꽃이 피어도 참 예쁜 아이죠. 꽃대가 올라오면 꽃을 봐주셔도 좋고요. 아, 나는 자구를 또 빨리 좀 보고 싶다 하실 때는 꽃대가 올라와서 꽃이 좀 피려고 할 즈음에 잘라주시면 그 꽃대가 마르면서 떨어지면 바로 그 자리에서 자구가 또 올라오니까요. 꽃을 보실 분들은 꽃을 보시고 또 자구를 좀 빨리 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좀 일찍 잘라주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방울복랑 꽃은 정말 예쁘잖아요. 저도 방울복랑 꽃 피면 이 종 모양의 꽃이 참 예뻐가지고 조금 보다가 잘라주는 편이에요. 아, 이제 따뜻한 날이 돌아오면 서서히 이제 이런 아이들도 꽃 피는 시기가 돌아올 것 같네요. 네, 예쁜 아이들 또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오늘은 원종복랑과 방울복랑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어요. 가격도 워낙 저렴하고 작은 아이도 오래 키우다 보면 이렇게 대품으로 키울 수 있는 아주 아주 효자되는 아이들 중에 하나이니까요. 키우고 계시는 분들은 또 꾸준하게 건강하게 잘 키워보시고, 아직 방울복랑은 많이 들여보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은 가격이 저렴할 때 기회가 된다면 키워보시는 것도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원종복랑 외목대 잘 키워볼게요. <laughs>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서 인사할게요. 안녕, 고맙습니다.